이번 파일에서는 접근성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접근성을 반드시 설정을 해줘야지 스마트폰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특히 전맹인 경우에는 이 접근성을 설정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많은 부분에서 읽는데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접근성 설정을 꼭 저처럼 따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접근성에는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 이런 타 장애인 접근성도 있는데요. 이 시각 위주로 접근성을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특히 이 시각에도 저시력과 전맹 쪽 이 두 가지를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전맹 쪽을 위주로 설명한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시고, 저시력 분들은 시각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자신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폴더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후 1시 44분.
그리고 우물정 버튼을 길게 누르면 알림창이 나타나죠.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세부 정보, 알림창 열림, 배터리 75%.
여기서 접근성 설정을 찾아가기 위해서 시스템 설정 버튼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요. 아래 방향 버튼을 눌렀다가
절전 모드 꺼짐.
위 방향 버튼을 누르면
시스템 설정 버튼.
시스템 설정 버튼에 포커스가 가거든요. 여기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설정.
그러면 설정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접근성은 아래쪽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빨리 가기 위해서 아래 방향 버튼을 빨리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로밍. 연결. 추가 설정. 소리. 화면. 폰화면. 잠금 화면. 저장소. 배터리. 앱. 기본 메시지 앱. 폴더 동작. 계정 및 위치 정보. 보안. 언어 및 입력. 백업 및 초기. 카카오톡 버튼. 날짜 및 시간. 접근성. 29개 항목 중에서 20부터 29까지 표시 중.
지금처럼 접근성을 찾아왔다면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접근성.
그러면 접근성 하위 항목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톡백, 음성으로 화면의 상태나 동작을 알려줍니다. 29개 항목 중에서 2부터 6까지 표시 중. 글꼴 크기, 더 크게.
화면 색상 반전, 화면 및 컨텐츠의 색을 반전시킵니다.
예, 여기는 저시력에 관련된 접근성이거든요. 그리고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색상 조절, 화면 및 컨텐츠의 색상을 조절합니다.
예, 여기서도 그냥 두시고요.
글꼴 크기, 더 크게. 화면 색상 반전, 화면 및 화면 밝기 최소화, 화면을 전혀 볼 수 없는 사용자를 위해 화면 밝기를 최소화하여 전력 소모를 줄입니다. 체크박스, 선택 안함. 29개 항목 중에서 5부터 9까지 표시 중.
예, 이것을 선택을 하게 되면 화면이 어둡게 되게 되는데요. 정안인한테 도움을 받을 경우에는 다시 켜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기본값 그대로 두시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화면 밝기 최소화, 화면을 전혀 볼 수 없는 음성으로 읽어주기, TTS 오디오 종류, 스테레오. 소리 조절, 왼쪽, 오른쪽. LED 알림, LED 불빛으로 휴대폰 상태를 모든 소리 끄기, 체크. 자막, 청각 장애, 터치 인식 시간, 터치 도우미, 화면 자동 꺼짐, 10분. 29개 항목 중에서 15부터 21까지 표시 중.
예, 화면 자동 꺼짐이 있는데요. 저는 지금 10분으로 되어 있는데 기본값은 30초로 되어 있거든요. 이 30초로 되어 있으면 장문의 메시지를 읽을 때 30초가 지나게 되면 화면이 꺼지면서 읽는 것도 중단이 되기 때문에요. 이것은 최소 5분에서 10분 정도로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 늘리는 방법은 여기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 누릅니다.
화면 자동 꺼짐, 취소 알림. 8개 항목 중에서 1부터 7까지 표시 중.
예, 그러면 이런 메시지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15초, 선택 안함. 30초, 선택 안함. 1분, 선택 안함. 2분, 선택 안함. 5분, 선택 안함.
예, 이렇게 시간을 고를 수 있는데요. 저는 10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분, 선택함.
예, 지금 선택이 돼서 있죠. 확인 버튼 누르면 선택이 되거든요.
접근성.
예, 그리고 다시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터치 영역 제어, 화면상의 터치 입력 시 인식되는 영역을 제한합니다.
예, 위 방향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자동 꺼짐, 10분.
예, 10분으로 설정이 됐죠.
터치 영역 제어, 화면 자동 회전, 체크박스, 선택함. 29개 항목 중에서 19부터 25까지 표시 중.
예, 화면 자동 회전이 지금 선택이 돼서 있는데요. 이 화면 자동 회전이 선택이 돼서 있으면 가로로 눕히게 되면 화면이 가로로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것이 선택이 돼서 있으면 글을 읽을 시에 화면이 가로로 되거나 세로로 될 때 글이 멈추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면 회전은 반드시 전맹이시라면 해제를 해야 되거든요. 확인 버튼을 누르면 선택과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저 확인 버튼을 눌러서 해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자동 회전, 체크박스, 선택 안함.
예, 그리고 계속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비밀번호 음성으로 확인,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음성으로 읽어줍니다. 체크박스, 선택 안함.
예, 비밀번호 음성으로 읽어주기.
29개 항목 중에서 20부터 26까지 표시 중.
이 비밀번호 음성으로 읽어주기는 지난 시간에 와이파이 연결할 때 비밀번호를 읽기가 해제돼서 있으면 가운데점 가운데점 이렇게 읽어줬기 때문에요. 초보자인 경우에는 이것을 선택을 하게 되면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읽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초보자인 경우에는 비밀번호를 선택하시고 쓰시면 되는데요. 이 선택했을 때 비밀번호가 외부인한테 노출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밀번호를 체크를 했다고 하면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는 이어폰을 이용해서 타인에게 비밀번호를 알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비밀번호 음성으로 확인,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음성으로 읽어줍니다. 체크박스, 선택함.
예, 선택이 됐죠. 그리고 지금 녹음 중에 양해를 한 가지 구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지금 녹음 중에 중간중간에 딱딱하는 이런 잡음이 들릴 텐데요. 이것은 옆집에서 나는 소음소리가 있고, 지금 저희 집에 강아지가 있는데 이 강아지가 강의할 때 신기해서 그런지 자꾸 옆에 와서 간섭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잡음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잡음은 제가 최대한 제거를 하기는 하겠지만 이런 소리가 들어가더라도 좀 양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접근성 기능 바로가기, 사용 안함. 29개 항목 중에서 22부터 27까지 표시 중.
접근성 기록, 예, 제가 힌트 말하기 끝나기 전에 자꾸 먼저 말을 해서 중간에 맥이 끊기는데요. 접근성 바로 가기는 톡백을 on off 시키는 기능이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홈 버튼 연속 3번을 눌러서 톡백을 실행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전원 버튼을 2초 정도 누르면 디바이스 옵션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거기서 두 손가락을 화면에 터치를 하고 있으면 톡백이 실행되었다라는 그런 안내 메시지가 나타나면 손을 떼게 되면 톡백이 실행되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할 때는 이것이 선택이 돼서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홈 버튼이 동작이 잘 안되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두 가지 모두 다 켤 수 있는 것을 해놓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접근성 기능 바로가기.
예, 그러면 접근성 기능 바로가기 라고 읽어줬죠. 여기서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접근성 기능 바로가기 상위 폴더로 사용 안함 선택함. 모두 보여주기 선택 안함. 톡백 선택 안함.
이 톡백에다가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되거든요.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접근성
예, 그리고 아래 방향 버튼 다시 눌렀다가
접근성 기능 바로가기 톡백.
이렇게 아래 화살표키를 눌렀더니 접근성이 사용 안 하면서 톡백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다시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원터치 입력 LG 키보드에서 한 번 터치하여 문자 기호를 입력합니다. 체크박스 선택함.
예, 여기는 터치를 할 때 쓰는 건데요. 기본값 그대로 두시고요. 계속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카카오톡 사용 안함. 29개 항목 중에서 25부터 29까지 표시 중.
예, 접근성에 관련돼서는 다 선택을 했는데요. 제가 이전에 잠깐 말씀을 잘못한 부분이 있는데 위 방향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뚜두두두 하고 위로 빨리 올라가거든요.
원터치 입력 LG 키보드에서 한 번 터치하여 시각 29개 항목 중에서 1부터 6까지 표시 중.
예, 가장 맨 위로 왔는데요. 다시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톡백 음성으로 화면의 상태 글꼴 크기 화면 색상 색상 조절 글꼴 크기 수신 내용 음성 화면 밖이 접근성 바로가기 어느 화면에서나 간단한 동작으로 접근성 기능을 바로 실행합니다. 29개 항목 중에서 6부터 10까지 표시 중.
예, 아까 설정했던 그 톡백 있죠? 톡백은 홈 버튼 3번 클릭을 하면 톡백을 on off 시킬 수 있는 그 기능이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이 제가 전원 버튼을 2초 정도 눌렀다 손을 떼면 디바이스 옵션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거기서 두 손가락을 화면에다 터치한 상태로 있다가 톡백을 실행시킬 수 있다 그랬죠? 그것은 여기서 설정해 주는 거거든요. 여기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 누릅니다.
접근성 바로가기.
예, 그럼 접근성 바로가기가 또 나타나는데요. 여기서는 오른쪽 방향 버튼 한번 눌러야 되거든요. 오른쪽 방향 버튼 누르면,
접근성 바로가기 상위 폴더로.
예, 한 번 더 오른쪽 방향 버튼.
스위치 선택 안함.
예, 여기에 선택 안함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확인 버튼을 눌러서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제가 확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함.
예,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뒤로 버튼을 눌러서 상위 항목으로 빠져나오면 되거든요. 뒤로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접근성.
접근성 바로가기하고 접근성 기능 바로가기, 이 두 가지 메뉴를 제가 잠시 착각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두 가지를 잘 따라 하셔서 이 강의와 똑같이 설정을 하시고 와인 스마트폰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가 이해가 잘 안 되신다 그러신 분들은 문서 강의를 참고로 하셔도 되고요. 그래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하상복지관이나 LG 상남도서관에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해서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뒤로 버튼을 계속 눌러서 홈 화면으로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이지홈. 6개 항목 중에서 화면 꺼짐.
이번 시간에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